격포 돌돔 도시어부 화이팅! Let's get it!
오늘은 나오겠지.
야, 한 마리 잡자.
한 마리 잡으면 이겨. 저번에도 그랬잖아.
50 하나 잡아서 다 갈아치우고 그러고 그냥 자. 둘도 필요 없어. 한 마리라며.
그렇지.
갯바위가 아니라 선생님 그냥 섬 같네요, 그냥.
좀 큰 섬이더라고. 찍어보니까 완등도. 와, 완전 직벽이네.
포인트 좋다 여기.
이 정도면 한 50, 60마리 나와야 돼.
한편의 그림이다. 저 사람들이 다 올라가서 저.
고기 잡으려고 저보다 <laughs> 줄 서가지고 저.
아유, 나이가
그냥 기어다니는 게 최고야.
이런 데 다닐 나이가 아니지.
일렬로 서봐봐, 일렬로 거기. 일렬로 서, 일렬로.
이수근 씨, 좋은 이미지 나가겠네.
예. 아이, 아니, 그런 거 아니. 습관, 생활.
아, 나 수근이 형 때문에 여기 잡혀가지고. 나 체력이 바닥인데.
아, 이태곤 씨도.
곤이 형 들어왔어? 경경님 끝에 한번 쓰셔야 돼요. 지금 좋아요, 이미지.
경규 형 오지 마. 경규 형 오지 마. 경규 형 오지 마. 끝났어. 오지 마.
아, 들어오셨네?
이거 갯바위 오면 도와줘야 돼.
이거 같이 하면 금방 하거든, 이게.
태곤아, 감이 안 오냐?
고기 없어.
아니면 이거 불 딱 보니까 분량 안 나오겠다. 너 이름 날라가겠네. 박프로 때문에 날린 금액이
거의 한 10억 되는 것 같은데.
10억이면 10억이. 오전에 수근 선배 챔질하는 거 그거 하나 쓰겠다.
아니 지금 통영 자살이나 이런 데는 돌돔 터져서 난리 나러던데 왜 일로 와? 통영에서 왕따 당하나.
오후에 반전이 있습니다.
8시간 반 지났고 오늘도
한 마리 봐야 되는데.
잡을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프로님 이거는.
하나 하자! 오래 기다렸다.
성훈아. 여보세요? 낚시하고 있어.
야, 네가 내 걱정을 왜 해? 양심 있으면 전화하면 안 되지, 형한테. 네 전화 받고 아직 한 마리도 안 나왔다.
<laughs>
너 아주 기운이 좋은 아이구나. 고마워, 형. 이따 나가서 전화할게.
어제 걔?
네, 선생님.
아, 태곤이 봐라. 입질 한번 오겠다.
있는데 지금 바늘이 안 걸려. 아주 아주 운이 좋은 놈인가 봐. 네 운도 오늘까지다.
야, 채.
수고, 수고.
왔다 왔다 왔다. 됐다 됐다 됐다.
기다려, 기다려.
야, 채.
나도 돼요, 선생님.
야, 니거 왔다.
저 기다려야 됩니다.
수근아.
기다려야 됩니다.
채. 붙잡고 있어.
수고, 수고.
왔다 왔다 왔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붙잡고 있어.
수고, 수고.
왔다 왔다 왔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 왔네 왔네.
기다리는 게 낫지 않아요?
아, 채라니까.
채, 채. 채 때려 때려.
박았다니까.
때려 때려.
빨리.
헤이! 채 때려 때려.
채, 왔다. 왔다.
성게가,
채, 왔다. 왔다.
성게가.
채, 왔다. 왔다. 채, 왔다. 왔다.
우와!
그렇지.
와 있다.
걸었다.
왔다 왔다 왔다. 누구야?
우와, 씨.
어때? 있어? 달렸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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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씨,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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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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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없다, 없다. 기다려야 되는데, 성게 들어갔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씨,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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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쏨뱅이, 쏨뱅이. 제발, 제발.
아니야 아니야. 무슨 놈뱅이야.
어, 돌돔이다! 야, 수근아! 어, 돌돔이다! 야, 수근아! 어, 돌돔이다! 야, 수근아! 어, 돌돔이다! 야, 수근아!
제 배지 지켰네.
야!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수근아!
야, 내 거 왜 걸었어, 이거?
나이스.
낚시 줄이 걸렸어, 지금.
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수근!
다들 고마워요!
브라보!
야!
브라보!
혼무시, 선생님, 혼무시. <laughs> 야! 배지 지켰다!
브라보, 브라보!
법대로 해라! <laughs>
야, 30,
오, 나이스.
준현아!
30, 30.
경기 선배님! 당신의 칭찬이 듣고 싶어요!
잡았어, 잡았어! 돌돔!
당신의!
제 오늘 뺏겨야 되는데 하나 더. 아.
야, 수근아!
아, 대박.
수근아!
네, 형님!
야, 있었어.
아이, 덥든 말든 왔다.
오, 나이스.
와, 감사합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형님.
이수근.
올해 다 잡습니다, 뭐. 와, 형님.
자, 한번 하고 가자.
아, 예! 인생 첫 돌돔이긴 하지만, 아, 귀여워. 아, 선생님, 이거 보세요. 선생님. 이거.
아, 그걸 호모시로 잡네.
아, 이거 딱 거의 크기가 딱 맞아요, 얘랑.
야, 지들 맘대로 하여튼 물고기 많여.
거기 딱 맞아요. 아유, 이거 봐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얘 지렁이로 잡았어, 지금.
드론! 지렁이로 잡았어! 야, 배지 지킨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나오겠다.
자, 30 이상이면 황금 배치입니다.
아, 안 될 것 같아요. 22.
아니야.
생애 첫 돌돔.
아, 아니야! 아니라고 얘기해줘요!
진짜로.
아, 아니야! 아니라고 얘기해줘요!
진짜로.
딱 30이라고 얘기해줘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믿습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거?
이름 29.
자, 이수근 씨 황금 배지 지켰습니다.
아!
좋겠다.
아, 눈물 난다, 눈물 나. 배지만 지키세요, 다들.
꼭 잡고야 만다, 오늘.
야, 기분 진짜 좋네, 이거. 아, 어제 혼자 뺏겼는데. <laughs> 아, 완전 럭키. 완전 럭키.
아싸! 왔어!
박프로 있죠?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건 돌돔이다.
으쌰! 아싸! 왔어! 아싸! 왔어! 으쌰! 아싸! 왔어!
왔어. 뭐냐, 뭐냐. 뭐냐, 뭐냐.
돌돔이다. 돌돔이다. 오, 크다.
으쌰.
와, 크다! 와!
커, 커.
크다.
Good shot. 나오네, 나오네.
크다, 와.
돌돔!
돌돔이다.
오, 크다.
으쌰!
와, 크다! 와!
커, 커. 크다.
으쌰!
와, 크다! 와!
커, 커.
크다.
으쌰!
와, 크다! 와!
커, 커. Good shot. 나오네, 나오네.
크다, 와.
있다니까, 지금.
아씨.
있어.
고기 한 마리 낚기가 이렇게 어렵냐? 이제 들어오는갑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저 크다.
나이스, 나이스.
고기 한 마리 낚기가 이렇게 어려워.
크다, 와.
커, 커. 올라올 시간인가 봐.
이야, 커.
아씨.
야, 또 큰 게 무네.
크다, 커.
이야, 30 넘는다.
야, 몇 시간 만이요, 몇 시간 지금. 요거는 30 중반쯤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올 시간일 수도 있으니 열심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분명 있어.
들어! 이걸로 안 돼. 오늘 46을 깨고 간다.
아, 멋있다.
오, 그래요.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진철이 형 나이스.
36이에요. 34, 34, 36.
박프로 왕등으로 돌돔! 박프로 왕등으로 돌돔! 왕등으로 돌돔! 36! 36!
아유,
나이스.
박프로 배치 시켰습니다. 36 이상 안 나오면 박진철 프로가 황금 배치입니다. 갯바위는 더욱 조용해지고.
내가 또 배지를 받으면 아주 곤란한데, 웃긴 게 내가 또 배지를 만약에 받으면 시즌 3 시작하고 모든 갯바위는 다 받은 거네. 아우, 좋다.
에이씨, 내 주위에 똥밖에 없어. 씨. 잡는 사람이 있으니 말은 못하겠고.
야, 이거 오후 되니까 분위기 좋아지네.
준현아, 배지 줘.
에? 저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형님.
아, 이런 씨. 아, 이런 씨. 에이씨. 아, 낚싯대가 계속 첨벙하더니 풀떼기에 불가사리에 이 뭐야 이게. 에이씨. 야, 이 새끼 봐라 이거.
낚시 2시간 남았습니다.
에? 벌써? 밤셉시다.
아이고, 들어오는 타이밍에 한번 바바박 하고 또 조용해질 뻔해.
아우씨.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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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것 좀 봐봐. 내 낚싯대 이거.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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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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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왔다, 왔다, 왔다. 온 것 같아져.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자자자자자. 딴 거 필요 없다. 돌돔.
돌돔이야, 돌돔이야.
돌돔.
까분다, 까불어.
돌돔이야.
이덕화.
까분다, 까불어.
돌돔이야.
와, 크다.
돌돔이야.
이덕화.
까분다, 까불어.
돌돔이야.
이덕화. 돌돔 선생님.
왔다, 돌돔.
돌돔 선생님.
왔다, 돌돔.
돌돔이야?
돌돔 선생님.
왔다, 돌돔.
와, 크다.
돌돔이야?
돌돔이야.
크다.
사이즈 좀 된다.
야, 찬스야, 찬스. 지금 막 미끼 싹 갈아봐 한번.
대단하죠.
자, 좀 센 사람 한 사람 통과.
아씨, 나 울 뻔했다. 아, 감사합니다.
어이, 크다.
아, 당연하지.
에이씨.
결국은 벤치입니다. <laughs>
커요, 선생님. 벤치 아니에요.
자, 두 마리만 더 나오면 된다, 일단.
오, 커요. 저기 진철이 형 거 이길 것 같은데?
으차! 아씨!
아이고.
왔어!
아씨!
왔다, 왔다, 왔다!
야, 잡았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차.
누구 왔어? 준현, 준현, 준현!
준현 돌돔!
준현!
으차!
왔어?
으차!
왔어?
아씨!
아이고.
왔어!
아씨!
왔다, 왔다, 왔다!
야, 잡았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누구
왔다, 차.
왔다.
왔어? 준현, 준현, 준현!
준현 돌돔!
와, 씨!
준현!
올릴게, 오른쪽으로!
자, 네 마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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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커!
어?
아, 돌돔이야! 아, 커!
돌돔, 돌돔!
어?
우리는 나올 거야.
준현!
올릴게, 오른쪽으로!
자, 네 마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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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돌돔이야! 아, 커!
돌돔, 돌돔!
어, 예! 축하해, 준현아!
아,
어, 예! 축하해, 준현아!
야, 씨!
오, 김준현.
야! 야! 돌돔이야!
진짜 포유야, 저거는.
이야!
좋아.
자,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다섯 마리입니다.
자, 야, 그 하나 오네. 타이밍이 된 거야. 아, 빨리 해야지.
네.
이럴 때가 아니야.
아이, 감사합니다.
축하해, 준이나.
자, 36 이상이면 이덕화가 왕관 배치입니다.
33이야, 저거.
36 넘을 것 같은데, 안 되나 보다.
이덕화!
33이라니까.
돌도 37!
와!
왔어!
야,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이게
아, 빠졌다.
37!
와! 야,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이게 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You win!
계속해, 계속해. <laughs>
37이란 말이지.
몰라, 난 지켰어. 모르겠고. 형님, 잠깐.
준현아, 아우, 하는구나.
하나 했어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야, 어우.
야, 우린 절대 뺏기면 안 돼.
욕 봤다.
절대 뺏기면 안 돼.
아, 김규 씨, 낚시 잘하시네요.
예. 아, 나 그 말이 너무 듣고 싶었어.
준현, 돌도 30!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야, 생애 갯바위 첫 돌돔. 귀요미.
아, 준현아, 우리가 한다, 이제.
자, 그 준현 배치 시켰습니다.
아,
준현아, 그게 다가 아니야. 빨리 해. 40 넘는 나와.
빨리 해야지, 빨리 해야지.
사자 잡자, 사자. 시간은 지금부터 점점 좋아집니다. 경규형까지 잡으면 딱 5개인데.
아씨, 가져가라. 아, 왔다. 아, 쑥 가져간 거 한 번도 못 봤네.
쭉 가라, 쭉, 쭉.
온 거 같은데?
쭉, 쭉.
저게 싹 물에 싹 들어가면 되는데, 그죠?
경규 형님 자꾸 저러는 거 보니 한 마리 오겠다.
쑥 가져가! 왜 안 들어가지? 에라이 모르겠다. 씨. 들어가든 말든지. 씨.
아까 내가 입질 한 달 했잖아. 바늘줄만 피해 다니는 거야, 얘네가. 이 정도 파먹은 놈이면 큰 놈이야. 아, 이 새끼 운이 참 좋네.
오, 왔다.
채.
왔죠? 왔는데?
Nice, nice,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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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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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Nice, nice, 있다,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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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브라보, 브라보.
오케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돌돔.
브라보, 브라보.
오케이.
브라보.
아유.
브라보, 브라보.
형님!
아, 배지 지켰어. 아니야, 사이즈 작아.
입이 귀에 걸려가지고 아니래.
아, 부끄러워.
태곤 화이팅!
야, 나이스 형님.
요즘에 뭐 귀신 붙었나 봐, 나한테. 낚시가 이렇게 안 되나?
5마리 나왔습니다. 5마리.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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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아, 그래도 지켰어, 지켰어요, 지켰어.
작아, 작아. 들어가요!
아!
형 지켰어!
지켰어!
형! 진철이 형, 진철이 형 고마워!
파이팅이야!
진철이 형 고마워!
형님, 저도 고맙습니다.
고마워!
5마리인데 이게 5마리째야, 지금.
그러니까 진철이 형 고마워! 진철이 형 고마워! 아, 이게 그놈 배지 때문에 너무 자본주의 낚시야! 자본주의 낚시야, 이거! 아, 즐길 수가 없어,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야! 얼룩말 탔다!
자, 이경규 돌돔 30!
야!
이경규 씨 배지 시켰습니다.
이제 씨알로 가자.
어거지로 배지 지켰네, 어거지로.
돌돔 5마리 나왔고 태곤, 황충원, 노돌돔.
얼마짜리가 나오려고 그렇게 버티냐, 저쪽은. 큰 거 하나 나오겠다.
아, 이수근하고 준현이 때문에 큰 상처 받을 뻔했는데.
자, 낚시 1시간 남았고 37 이상 안 나오면 이덕화 씨가 황금 배치입니다.
아, 그 얘기 하지 마세요. 다 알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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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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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왔어, 왔어.
와, 크다.
한 더, 한 더, 한 더. 왔어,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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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어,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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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어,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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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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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왔어, 왔어.
와, 크다.
야, 태곤 거 진짜 안 나온다. 징그럽게 안 나온다. 한번 쑥 가져갈 만도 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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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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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왔어, 왔어.
와, 크다.
으쌰.
와, 크다.
나이스.
으쌰.
와, 크다.
나이스.
결국 배지는 진철이 형이구나.
으쌰.
대박, 대박. 와, 크다.
아따, 한 마리 더 보고 가네.
37 이상이면 황금 배지입니다.
역전하겠다, 진철이 형.
야, 돌돔 색깔 선명하다.
아, 이쁘다. 여섯 번째 돌돔입니다. 드론, 너 내일 낚시 못하겠어. 너 오늘 진짜 도시어부 시작하고 제일 열심히 했다, 진짜.
역시 박프로야.
다리가 떨려 죽겠다, 다리가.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이쁘다.
진짜 낚시 열심히 했다, 오늘. 가만 생각해보니까 제일 열심히 한 것 같아.
입질이 안 와.
오늘 내가 생각해도 진짜 열심히 했다.
박프로 두 번째 돌돔 33.
아,
33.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30 얼마 되겠더라. 32, 3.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지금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
뭐 이틀 연습했다고 해서 이 자신감을 가졌었는데 섣불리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구나. 내일까지 하면 4일째인데 4일째에는 꼭 한 마리는 잡고 싶습니다. 진짜 오기가 너무 생겨서.
장훈아, 수고했어.
내일은 여기서 하나 안 나오겠습니까?
자, 도시어부 갯바에서 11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준현아, 내일 또 오잖아.
예. 내일은 아침부터 잡을 것 같아요.
배지 걱정 안 하고 하잖아.
아, 그렇지.
해야 다리야.
바다가 넓습니다. 예. 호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게 갯바위에서가 이래.
우리는 호연지기지, 호연지기.
호연지기를 기르고 다 사람인데.
호연지기.